자, 반갑습니다. 음, 어, 오늘은 임인년 비대면 법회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은 주제를 말씀드리는 시간이 아니라 어떤 신도분이 요청하신 주제가 있어서 그 주제에 대한 저의 의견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아, 이것은 며칠 전에 한 노보살님이 전화로 저희 절에 상담을 요청해온 내용입니다. 내용인즉슨 전화를 주신 그 노보살님은 집안에 손녀가 하나 있는데 그 손녀가 최근에 들어서 평소와는 너무 다른 행동을 하더랍니다. 저도 전해 들은 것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 손녀가 어떤 이상한 행동을 하는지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마치 걸신이라도 들린 듯이 밥을 허겁지겁 먹는다거나 이상한 말을 하거나 방에 틀어박혀서 나오지 않는다거나 뭐 그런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노보살님이 절에 전화를 하신 이유는 자기가 예전에 보니까 이 절에 노스님이 구병시식이라고 하는 걸 하시던데 혹시 지금도 부탁하면 자기 손녀를 위해서 구병시식을 해줄 수 있느냐고 그걸 물어보더랍니다. 그러니까 그 노보살님 눈에는 자신의 손녀가 혹시 뭔가 알 수 없는 귀신이나 뭐 그런 것에 씌어가지고 저렇게 이상한 행동을 하게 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던 모양입니다. 그러면서 혹시 자신의 손녀가 신내림 같은 것을 받아야 하는 건지 그것도 궁금하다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화를 받은 종무원 보살이 뭐 예전에는 가끔 노스님이 구병시식을 했던 적이 있긴 하지만 지금은 노스님이 연로하시고 또 그런 의식을 하지 않은 지 오래되었다고 말씀드리고 전화를 끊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동안 절에서 해왔던 구병시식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원래 구병시식이라는 말은 그 구제할 구자에다가 병들 병, 베풀시, 음식식이라고 해서 귀신들에게 음식을 베풀어서 배불리 먹이고 귀신의 화를 풀게 해서 환자를 병에서 구해준다라는 뜻으로 행했던 의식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환자의 병이 귀신의 소행이라고 믿고 있는 사람에게 환자가 나을 수 있도록 그 사람이 믿고 있는 그 귀신에게 공양을 대접해서 잘 달래주는 그런 의식입니다.
그런데 이런 형태의 의식은 하는 방식은 다르더라도 어느 문화권이든 사람이 사는 곳에서는 이것과 비슷한 의식들이 다 있었고 지금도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단지 동양권과 서양권에서의 차이가 있는데 그 차이를 보자면 서양에서는 주로 귀신을 쫓아내는 의식을 하고 동양에서는 귀신들을 달래는 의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 예전에 상영했던 엑소시스트라고 하는 공포 영화를 기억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엑소시스트라고 하는 말 자체가 그 퇴마사, 즉 마귀를 쫓아내는 사람이라는 뜻인데 주로 당시에 신부들이나 목사들이 담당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exorcism이라고 하면 그렇게 귀신 혹은 마귀를 쫓아내는 퇴마의식, 즉 구병시식입니다. 서양에서도 꽤 오랫동안 개신교나 카톨릭을 막론하고 그런 귀신을 쫓아내는 퇴마의식이 행해져 왔었습니다. 동양의 경우는 약간 다릅니다. 우리가 재작년 코로나 사태가 막 시작되었을 때 스님들이 모여가지고 같이 독송했던 라따나 숫다, 즉 보배경이라고 하는 경전이 말하자면 당시 인도에서 행하던 인도식 구병의식에 사용된 경전입니다. 미룡사 신도분들은 그때 저희들이 한글로 번역된 내용을 독송했기 때문에 대충 그 내용과 그 경전이 설해지게 된 배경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간단하게 이 경전이 설해지게 된 배경에 대해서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렇습니다. 부처님께서 한때 외살리라고 하는 곳에 머물고 계셨는데 그때 그 나라에 가뭄, 기근, 그리고 역병이 돌았습니다. 지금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을 받고 있는데 거기다 더해서 가뭄과 흉년이 들어 먹을 것도 없고 그래서 사람들이 역병에 죽고 굶주려 죽고 그렇게 하는 난리통을 상상하시면 아마 비슷할 것입니다. 그래서 온 나라 사람들이 괴로움과 두려움에 떨고 있었다고 합니다. 한꺼번에 나쁜 일들이 겹쳐지면 당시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을 자연의 현상이라고 이해하기보다는 어떤 악귀들의 소행이라고 믿었을 때이니까 그 나라의 왕이 부처님께 이런 상황을 설명하면서 사람들에게 고난과 두려움에서 구해주시기를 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먼저 이 라따나 수따라는 경전을 설하시고는 특별하게 아난다를 지목해서 네가 비구들 무리와 함께 외살리로 들어가서 그곳 사람들과 함께 이 경전을 암송하라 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웨살리에서 아난다 스님과 비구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이 함께 독송하게 된 이 라따나 숫타의 첫 대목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여기 모인 모든 존재들, 땅에 있든 하늘에 있든 모든 존재들 행복하길 바라노니 나의 말을 잘 들어라. 모든 존재들은 귀 기울여 들을지니 밤낮으로 공양하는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쉼없이 그들을 보호하라. 여기서 말하는 여기 모인 모든 존재들, 땅에 있든 하늘에 있든 이라고 한 것은 그 당시에 그 나라 사람들이 있다고 믿는 모든 종류의 귀신들을 말합니다. 그것이 귀신이든 신령이든 악귀든 뭐든지 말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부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이 있다고 믿고 있는 것들을 다 인정하시면서 그래 그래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 그대들이 믿는 바대로 귀신들의 소행으로 그대들에게 이처럼 역병이 퍼지고 가뭄이 들고 기근이 이어진 것이니 그 모든 귀신들에게 내가 그대들을 대신해서 그대들을 잘 대해주라고 내가 나의 법력으로 잘 타일러 주겠다라고 하시면서 그 귀신들에게 땅에 있든 하늘에 있든 모든 존재들은 나의 말을 잘 들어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 누군가가 자신에게는 귀신이 보이고 그 귀신이 자신을 괴롭히고 있다고 믿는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사람을 좀 이상한 사람이라고 치부해버립니다. 세상에 귀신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적어도 그렇게 귀신이 보인다고 믿는 사람에게는 귀신은 있는 겁니다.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만약 내 눈에 작은 티끌이 들어가면 사물이 찌그러 보이거나 혹은 남들에게 보이지 않는 날파리 같은 것들이 날아다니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또 색맹을 앓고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는 여러, 보이는 여러 색깔들 중에서 보이지 않는 색깔이 있습니다. 그러면 눈에 티끌이 들어가서 혹은 시신경이나 각막에 이상이 생겨서 남들에게 보이는 것이 보이지 않고 남들에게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인다면 그렇게 보이는 그것은 그 사람에게 있는 것일까요? 없는 것일까요? 그런데 그런 일을 한 번이라도 겪은 사람이라면 아, 지금 눈에 뭐가 들어갔거나 각막에 이상이 생겨서 사물이 찌그러져 보이고 날파리 같은 것이 날아다니는 것처럼 보이는구나 라고 안과를 찾아가든지 하지, 지금 자기 눈에 날파리가 보인다고 해서 그것이 진짜로 날파리가 자기 눈에 들어있다고 주장하지는 않습니다. 다들 과학적 지식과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제 귀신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자기 눈에는 귀신이 보인다거나 혹은 동자의 혼령이 자기 어깨에 앉아 있다거나 뭐 별의별 귀신들 이야기가 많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귀신이 보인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눈에 보이는 것, 자신의 귀에 들리는 것, 자신의 마음속으로 생각되어진 것, 그 모두를 있는 것, 실제로 있는 것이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자신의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있는 것임이 분명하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심지어는 분명히 있기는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할 뿐이다 라고 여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눈에 귀신이 보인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눈에 티끌이 들어가서 사물이 찌그러져 보이거나 남들에게 보이지 않는 날파리 같은 것들이 날아다니는 것처럼 보이는 것과 이치적으로는 똑같은 것인데, 눈에 티끌이 들어갔거나 혹은 각막에 이상이 생겨서 그렇게 보인다는 것은 경험이나 상식을 통해서 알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날파리를 실제하는 어떤 것이라고 믿지 않는 것이고, 어떤 심리적인 편견이나 트라우마 같은 장애로 인해서 귀신이 보이는 경우는 그것을 눈에 보이는 그대로 믿어버린다는 것과의 차이일 뿐입니다. 자기 눈에 보이는 그대로를 실제로 있는 것이라고 믿는 것 때문에 귀신이 있다고 하는 것이지 실제로 귀신이 있어서 그 사람에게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귀신에 씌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정말 귀신이라는 것이 있어서 그 귀신이 그 사람을 덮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기 눈에 보이는 것을 단지 조건들에 의지해서 나에게 보여지고 있을 뿐이다 라고 여기지 못하고, 보여지는 것이니 분명히 있는 것이다, 없는 것이 어찌 보이겠느냐 라고 자기 눈에 보이는 것을 집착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게 바로 귀신에 씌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귀신이 있다고 믿는 사람에게는 귀신이 있는 것이고, 귀신은 헛것일 뿐이다 라고 하면서 그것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귀신이 없는 것입니다. 즉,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믿느냐 안 믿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게 꼭 귀신에만 국한되는 것도 아닙니다. 무엇이라도 그렇다고 믿으면 그것이 적어도 그렇게 믿는 사람에게는 그것은 늘 사실이고 진실입니다. 제가 주구장창 계속해서 연기법을 설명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모든 것은 조건들에 의지해서 일어나고 조건들에 의지해서 사라집니다. 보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것은 지금 나에게 있는 조건들에 의지해서 일어난 것입니다. 만약 내 눈에 티끌이 들어있는 상태라면 그것이 내 눈에 무언가를 보이게 하는 조건들 가운데 하나가 되어 다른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는 어떤 헛것이 나에게는 보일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촛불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촛불의 밝기와 촛불의 크기와 촛불의 수명을 결정하는 것은 촛불 그 자체가 아니라 촛불을 태우고 있는 연료와 산소 등 주변 조건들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것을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한 목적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촛불은 그것이 집착할 만한 어떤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즉 조건에 의지해서 일어난 현상일 뿐이니 늘 변하는 것입니다. 그게 모든 조건 지어진 것들, 즉 현상의 속성입니다. 그러니 그것을 있다라고 하면서 그것을 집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나는 그것이 있다고 했지 그것을 집착하지는 않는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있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움직이고 있는 것을 멈춰 있다고 치고 고정되었다고 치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있다라는 것은 늘 어떤 것을 가정한 것이고, 그렇게 가정한 것은 대화의 편의상 말로는 있다라고 할 수 있지만 정말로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것이 정말로 있다라고 하면 그것은 이미 집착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집착하지 말라고 합니까? 괴로우니까 집착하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있다고 치면 그로 인해서 괴로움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들려지는 것도, 냄새 맡아지는 것도, 감촉되는 것도, 생각되는 것도, 판단되는 것도 다 똑같은 이치입니다. 각자의 조건들에 의지해서 일어나고 각자의 조건들에 의지해서 사라집니다. 건강이 나빠지거나 이전부터 가지고 있던 어떤 나쁜 기억이나 트라우마 이런 것들, 혹은 호르몬의 이상으로도 얼마든지 남들에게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일 수 있습니다. 남들이 보는 것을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무엇이든 그 모든 것들은 모두 나를 둘러싼 조건들에 의지해서 일어난 하나의 현상임을 안다면 그것이 어떤 것이든 그것들이 집착할 만한 것이 아님을 알게 되고 그로부터 벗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자신에게 보여진 것을 실재하는 것처럼 믿는 사람들에게는 아무리 당신에게 보이는 귀신은 눈에 티끌이 들어간 사람에게 사물이 찌그러져 보이는 것과 같은 것이다 라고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자신의 믿음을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사실은 귀신의 존재를 믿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본 것을 믿는 것이고 자신의 생각을 믿는 것이고 자신의 판단을 믿는 것이니, 그런 믿음의 뿌리는 자기 자신이라는 것도 조건에 의해서 일어나고 조건에 의해서 사라진다는 연기법에 대한 무지에 그 뿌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무지가 그런 믿음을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헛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부처님께서 하신 대처 방식은 참으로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렇게 자신의 견해에 대해 완고하게 집착하고, 집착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자신의 견해를 돌이켜 생각할 기회를 주어야지 당장 그 사람의 견해가 틀렸다라고 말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내가 당신들이 말하는 그 귀신들에게 잘 말해줄 터이니 나를 믿어라. 내가 당신들을 대신해서 그 귀신들을 잘 타일러 주겠다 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그게 바로 구병시식의 방식이고 취지입니다. 그러면 보배경의 다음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재물이건 저 세상의 재물이건 천상의 뛰어난 재물이건 여래와 견줄 것 없으니 붓다야말로 훌륭한 보배라. 이러한 진실로서 모두가 행복하기를. 이쯤에서 이 경전의 내용이 형식적으로는 부처님께서 귀신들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사실은 귀신들에게 들으라고 하는 소리가 아니라 이 경전을 읽고 있는 당사자들, 즉 귀신의 존재를 믿고 귀신을 두려워하고 있는 그들에게 들으라고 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이렇게 귀신들에게, 그러나 사실은 지금 독송하고 있는 살아있는 사람들 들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세상에는 중요한 것이 많다. 목숨도 중요하고 재물도 중요하다. 하지만 그대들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훌륭한 것은 부처님이다. 이것을 인정하면 그대들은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다 라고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그들이 지금 좋아하고 애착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좋은 것이 있음을 알려줌으로써 자신들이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에 대한 집착, 그 집착을 버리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그들은 집착이 두려움을 만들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더 큰 것을 집착하게 함으로써 작은 집착을 놓게 만드는 것입니다. 경전에서 부처님께서는 재가 수행자들에게 수행을 잘하고 덕을 쌓으면 죽어서 천상세계에 태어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자주 하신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아직 해탈을 삶의 목표로 삼지 못하니 그들이 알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좋은 목표인 천상에 태어나는 것을 그들에게 제시한 것입니다. 이것은 더 좋은 것을 향해 가도록 함으로써 작은 것에 대한 욕심과 집착을 버리게 하자는 것입니다. 이것을 부처님께서는 작은 못으로 큰 못을 빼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절에서 하는 제사, 천도제, 사십구제 모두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영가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해서 그 가르침을 통해서 영가가 좋은 곳으로 천도되라 라고 하는 기도지만, 그것은 동시에 그 영가를 기억하고 있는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기도이기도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돌아가신 자신의 부모는 다른 사람들은 기억하지 못합니다. 돌아가신 부모에 대한 어떤 애틋한 기억은 그 자손들에게 남아 있습니다. 그렇게 돌아가신 자기 부모에 대한 기억은 그 자손인 아들과 딸들, 일가 친척들에게 남아있는 것이기 때문에 영가에게 전하는 부처님의 가르침은 곧 살아있는 그 가족들에게 전하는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coughs> 그러므로 영가의 천도는 곧 그 살아있는 가족의 천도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정으로 영가를 천도하고자 한다면 당연히 그 영가를 마음속에 담고 있는 영가의 가족인 여러분들의 마음이 먼저 해탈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병시식의 취지고 절에서 행하는 모든 제사나 천도제의 목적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구병시식을 포함한 절에서 행하는 모든 제사나 천도제 같은 것들은 부처님께서도 행하셨던 설법의 한 형태이고 그것 자체로는 절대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지 최근에 구병시식을 하는 사람이 적어진 이유는 사람들의 과학적 상식이 늘어나면서 몸이 아프다고 해서 그것을 귀신의 소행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적어진 탓인, 탓일 뿐입니다. 그것 또한 부처님께서 바라시던 바이니 결론적으로 보자면 잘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영가가 되기 전에 해탈을 해야 하니까 다들 그동안 건강에 유의하시고 건강한 몸과 건강한 마음을 항상 유지하도록 그렇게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